하이테크 아마추어 리그와 비교되는 점은 키트리그에서 키트리그와 하이테크 아마추어 리그와 이제 비교되는 차이점은 하이테크 아마추어 리그 같은 경우에는 공이 이제 바닥에 놓여져 있는데 키트리그의 경우에는 이제 공을 잡을 수 없는 키트가 있기 때문에 시작할 때 바로 공을 이제 손에 쥐어주고 경기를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하이테크 아마추어 리그보다 이제 공을 찾고 잡고 하는 그런 선수가 필요 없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단축되고 그런 점은 있지만 역시 어려운 건 대단한 기술인 건 확실하고요. 말씀드리는 순간 하이테크 아마추어 리그 육상 종목 세 번째 팀 알앤디 제리팀이 어, 바로 기권을 하게 되는데요. 현재 하이테크 아마추어 리그에 참가하고 있는 네, 다섯 팀 중에 세 팀이 기권으로 경기가 너무 빨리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번, 이번 참가팀은 서울과학기술대학교의 알앤디 신호등팀인데요. 이 팀은 좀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 다음 여기요. 그 다음 여기, 여기 할게요. 네. 마지막.